여러분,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면 나쁜 것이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죠? 하지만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문제는 과잉이 되면 혈관을 막고 심장과 뇌를 위협한다는 것이죠. 특히 시니어에게 고콜레스테롤은 심혈관 질환, 뇌졸중, 당뇨 합병증의 조용한 원인이 됩니다. 오늘은 콜레스테롤에 대해 제대로 알고 약 없이도 지킬 수 있는 생활 속 관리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의 세포막을 만들고 호르몬을 합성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는데요. 에이치디엘, 즉 좋은 콜레스테롤은 혈관의 찌꺼기를 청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혈관 속 청소부처럼 말이죠. 반대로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은 혈관에 쌓여 플라크를 만들고 막히게 합니다. 이게 바로 문제의 시작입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 많아지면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면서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과 뇌로 가는 길이 막히게 됩니다. 고콜레스테롤 혈증은 겉으로 티가 잘 안 납니다. 통증도 없고 증상도 거의 없어서 조용한 살인자라고도 불립니다. 혈관 안쪽에 엘디엘이 조금씩 쌓이면서 혈류가 나빠집니다. 처음엔 느끼지 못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위험은 커져만 갑니다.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이 옵니다. 갑자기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통증과 함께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뇌혈관이 막히면 뇌졸중입니다. 한쪽 팔다리가 마비되거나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이 나타나죠. 한번 막힌 혈관은 되돌리기 어렵기 때문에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미리미리 관리하는 것만이 답입니다. 나이가 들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자연스럽게 올라가기 쉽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간 기능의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간이 콜레스테롤을 분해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둘째, 운동량 감소입니다. 움직임이 줄어들면 엘디엘은 쌓이고 에이치디엘은 줄어듭니다. 셋째, 호르몬 변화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 콜레스테롤 수치가 급격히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넷째, 동반 질환입니다. 고혈압, 당뇨, 비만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서 콜레스테롤 관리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이런 이유로 시니어는 일 년에 한 번 이상 콜레스테롤 검사를 꼭 해야 합니다. 숫자로 확인하지 않으면 알 수 없으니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할 일은 식습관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기름진 음식을 줄여야 합니다. 튀김, 버터, 삼겹살, 가공육은 엘디엘을 높입니다. 맛있지만 혈관에는 독이 될 수 있어요. 대신 등푸른 생선을 드세요. 고등어, 연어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두부와 닭가슴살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지방은 적고 영양은 풍부하죠. 좋은 지방도 있다는 것 아시나요? 올리브유, 아보카도, 견과류는 오히려 에이치디엘을 높여줍니다. 하루 한 줌의 견과류는 혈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을 간식으로 드셔보세요. 채소와 식이섬유를 늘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식이섬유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같은 채소를 충분히 드세요. 귀리, 현미, 콩류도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짠 음식도 줄여야 합니다. 나트륨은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동시에 올립니다. 국물 요리, 젓갈, 가공식품에는 나트륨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가능한 한 싱겁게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식습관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운동과 생활 습관입니다. 유산소 운동을 하루 삼십 분씩 해보세요. 걷기, 자전거, 수영 같은 운동이 좋습니다. 심장이 튼튼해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근력 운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근육이 늘면 에이치디엘이 증가하고 엘디엘은 감소합니다. 가벼운 아령이나 스쿼트부터 시작해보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혈중 지방을 증가시키는 원인입니다. 명상, 산책, 취미 활동으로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세요. 충분한 수면도 필수입니다. 수면 부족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입니다. 하루 일곱에서 여덟 시간 숙면을 취하도록 노력하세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자신의 체력에 맞게 실천하세요. 조금씩 천천히 하지만 매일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콜레스테롤은 숫자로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수치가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정기검진이 필수입니다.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은 혈액검사로 엘디엘, 에이치디엘 수치를 확인하세요. 수치가 높은 경우에는 약물 복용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세요. 약을 처방받았다면 임의로 끊지 마시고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증상이 없다고 약을 끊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생활습관 개선과 약물 치료를 병행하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콜레스테롤은 없애야 할 적이 아니라 균형 있게 관리해야 할 요소입니다. 좋은 콜레스테롤은 지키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면 심장도, 뇌도, 혈관도 젊음을 되찾을 수 있어요. 오늘부터 식단, 운동, 스트레스 관리, 정기검진 이 네 가지만 실천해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건강을 만듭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니어 건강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의 주제, 중성지방 관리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중성지방은 콜레스테롤만큼 위험하지만 생활 습관만으로도 쉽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실전 팁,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건강한 노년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